안녕하세요, 하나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매일 아침 하는 뱃살 쏙 들어가는 운동 가르쳐 드리려고요. 너무 효과가 좋아서 갑자기 급 콘텐츠로 찍었습니다. 여기 증인 모시고 왔습니다. 오빠, 내가 원래 허리라인이 26인치였잖아. 운동한 지 얼마나 됐지?
한 달이 좀 안 된 것 같은데.
내가 오빠 옆에서 맨날 운동하고 있잖아. 얼마 전에 내가 허리 쟀잖아. 몇 인치입니까? 솔직히 24인치 나왔습니다.
24?
<laughs> 한 달도 안 돼서. 아침 공복 상태에서 운동을 하면은 체지방을 에너지원으로 써서 뱃살 빼는데 최고예요. 게다가 그냥 침대에 누워가지고 핸드폰 보면서 간단히 할 수 있잖아요. 운동은 이렇게 간단하게 해야 합니다. 자, 그럼 같이 뱃살 쏙 빼볼까요? 원래 제가 눈 뜨자마자 하는 동작이고 이렇게 핸드폰 보면서 하면은 굉장히 쉬워요. 더 효과가 크려면 팔을 양쪽으로 하고 고개를 반대쪽으로 이렇게 하고 100번. 100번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하는데 몇 분만 해요. 아니 힘들면 그냥 핸드폰 보면서 수시로 해도 좋아요. 이렇게 핸드폰 보면서 이렇게 하면 허리살이 쏙 빠지는 거예요. 정말 너무 좋아 이 동작. 두 번째 동작은 다리를 이렇게 끝까지 닿지 마세요. 약간 드는 게 훨씬 자극이 되거든요. 이렇게. 이것도 핸드폰 보면서 해도 좋지만 그럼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그냥 아침에 인스타그램 같은 거 하면서 보잖아요. 근데 더 효과가 크려면 고개를 반대로. 이것도 100번. 눈 뜨자마자 항상 이렇게 루틴으로 운동을 해보세요. 허리 라인이 진짜 달라집니다. 세 번째 동작은 이렇게. 이건 진짜 안쪽 벅지 운동돼요. 너무 편해. 그냥 핸드폰 보면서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laughs> 안 할 이유가 없어. 오늘 가르쳐드린 동작은 일부러 어렵지 않은 동작들로만 모았어요. 우리가 힘들면 매일 할 수가 없잖아. 쉽게 할 수 있는 동작들로만으로도 우리가 허리 라인이 쏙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이것도 100번. 근데 너무 쉬워 이건 그냥. 그냥 수시로 이렇게 하면 돼. 시원해요 또. 또 100번 하다 보면 또 운동이 자극이 돼요. 복숭아뼈를 터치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몸에 최대한 자극을 많이 주면 좋아요. 이건 진짜 TV 보면서 하면은 금방 100번 해요. 지금 이제 자극이 오기 시작했어. 다른 동작보다는 자극이 더 많이 와서 운동이 훨씬 많이 됩니다.
운동이라는 게 따로 시간을 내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렇게 자기 전에 일어나서 TV 보면서 핸드폰 보면서 수시로 하는 운동이 훨씬 효과가 좋고 돈도 안 들고 시간도 안 들고 운동은 그렇게 하는 겁니다. 발목을 위해서 항상 100번 정도 해주고 있어요. 이건 그냥 핸드폰 보면서 하면 되는 거니까 이 동작은 수시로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발목 운동을 할 일이 별로 없잖아.
그래, 이거 운동해야 돼.
내가 항상 계단에서 하라고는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할 수도 있으니까 까딱까딱.
음.
지금 나 엄청 힘들어. 이게 진짜
이거 하면 핀질하는 데 도움이 돼.
알겠습니다. 이 동작은 진짜 요즘 SNS에서 난리난 키 크는 그 동작보다 훨씬 키 많이 크거든요. 어깨 대박 시원해요. 이건 꼭 하세요. 자, 신 선생님 설명해 주세요.
팔을 90도로 구부려야 되고요.
지금 이렇게 딱 90도, 또 90도 구부리시고 정면을 보시고 몸을 그대로.
응, 응.
우와, 진짜 시원해. 이대로 10초 하고 이거 10번 반복. 그대로 가세요. 어깨를 쫙 펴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승모근도 펴지고 날개 쭉지가 쫙 펴지는 게 느껴지거든요. 이거 진짜 키 커요. 그 SNS 키 크는 운동보다 이게 훨씬 효과 좋은 것 같아요, 나는. 그래서 전 이거 해요, 요즘 항상. 이거 하고 나면 어깨가 쫙 펴져 있어. 제니 직각 어깨. 이거를 꼭 모닝 루틴이나 나이트 루틴으로 넣어주세요. 10초씩 10번. 아, 자, 어때?
오늘 운동 한 달만 해보세요. 허리 라인이 쏙 들어가서 깜짝 놀라실 거예요. 아침 또는 자기 전에 하세요. 우리 뿌니들 몸매도 예뻐지세요. 네, 오늘도 꿀팁 맛집 하나네 집에 놀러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앞으로 영상이 기대가 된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